하늘이 푸르고 드높이 맑은 날 찬란한 아침이 열리며 밝았네. 주 앞에 나아가 그 이름 부르면 지은 죄 많아도 용서해 주시리. 주 말씀 들으며 가슴을 여는 날 기쁨의 파도가 밀려와 닿네. 피곤한 몸과 마음 편안히 쉬는 날 성전에 나와서 주 찬양하리라. 걱정과 근심이 없어진 좋은 날, 새로운 희망이 솟구쳐오르네. 생명의 양식을 땅에서 맛보며 하늘의 은총을 넘치게 주시리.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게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네 이름이 무엇이냐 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구 절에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라고 귀신 들린 자가 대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사회에 어떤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날 때 또는 우리를 당혹하게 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졌을 때 어떻게 이런 일들이 하루아침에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우리는 의아심을 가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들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오랜 시간이 있었고, 그리고 그 시간 속에 환경이 있었고요. 또한 이 일들에 대하여 암묵적으로 묵인했던 그 주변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복합적인 여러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당혹스럽게 만드는 일들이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든 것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위협하기도 하고, 또는 우리를 억압하기도 하고, 때를 유혹하기도 하고, 우리를 편협적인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기도 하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는 그들로 맞닥뜨려 싸워 나가야 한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요즘은 사회적으로 참 어린아이에 대한 폭력이 심해져 갑니다. 뿐만 아니라 약한 여자들에 대한 폭행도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이 들고 상대적으로 약한 노인에 대한 폭언과 또한 폭행도 잦아들 주미 의미가 그런 모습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회가 점점 악해져 가는구나, 사회가 점점 문제가 심해져 가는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피부적으로도 현실적으로 느끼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회, 문화, 경제 뿐만 아니라 정치 다 방면적으로 악한 그런 세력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스며들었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병들어가게 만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지울 수 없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런 문제들을 바라볼 때 더욱이 교회의 책임에 대하여 우리는 반드시 이 일들을 바로 세워야 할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교회가 이원론적인 삶이 강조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 일간의 삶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갖지 못하게 한 것, 또한 그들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책임은 분명히 교회가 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성도로서 삶을 살아내지 못하게 한 것, 오늘날, 오늘날 역시 교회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무덤에 거하면서 그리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귀신 들린 자의 만행을 저질렀던 것. 그러나 이 거라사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이 귀신들에 대하여 그들이 했던 것이라고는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트림 이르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몇 번의 그를 감금했지만, 몇 번의 그를 묶었지만 그는 그 모든 것들을 끊는 강한 힘을 가진 존재였다라고 얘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를 제어할 힘이 바로 거라사 사람들에게는 없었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거라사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행할 수 있는 것, 그들이 할 수 있는 처방이 바로 여기까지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악에 대한 무리, 악에 대한 문제, 폭행에 대한 문제를 사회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나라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이 사회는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그들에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기껏해야 그를 묶어두는 것이요. 기껏해야 그를 감금해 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귀신 들리는 자해를 해서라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 오월 이십일 날 부산 형제복지원에 대해서 일어났던 문제를 생존자들이 국가적 배상 청구 소송을 냈던 걸 여러분 아시죠? 형제복지원에 대한 문제는 삼십사 년 된 사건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 동안 십이 년 동안 부산 북구에 있는 형제복지원에서 일어났던 문제죠. 십이 년 동안 오백십삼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많은 사람들의 문제는 산 형제복지원 뒤에다가 매장시켜 버렸습니다. 은닉해 버렸던 것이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강제로 데려다가 납치해다가 그들을 감금하고 폭행했기 때문인 것이죠. 이 문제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한 사람이 탈출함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죠. 그러나 여러 번 병원에 입원하고 이 문제가 불거졌음에도 불구하고 사회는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복지원 원장이었던 박아무개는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리고 형제복지원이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복지관이었고, 복지원이었고 사랑과 믿음과 소망을 가진 복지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오백십삼 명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박아무개 원장은 법원으로부터 사법부로부터 이 년 육 개월밖에 형을 살지 않아요. 그리고 그 대부분은 형이 오백십삼 명의 죽음에 대한 책임의 문제도 아니고, 그리고 그들의 폭행에 대한 것도 하나도 없고요. 그냥 외화 문제 때문에 이루어진 몇 가지 행정적인 문제만 드러나게 되죠. 왜요? 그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청와대 대통령이었던 전 아무개 대통령은 공개적으로 그 사람은 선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우리나라 사법부는 이 문제도 아무것도 제재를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의 만행으로 이 일들이 이루어졌느냐? 아니죠. 묵인했던 청와대의 문제입니다. 사법부의 문제입니다. 부산시에 대한 문제입니다. 시장에 대한 문제, 북구, 북구청장에 대한 문제였고, 북구 경찰서에 대한 문제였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뇌물 먹고 있던 많은 공무원들에 대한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회적인 모든 사람들의 이 문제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데 사회는 그 사회는 그 누구도 이 문제에 대하여 책임을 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회가 이 세상을 올바르게 세울 수 있다라고? 아니요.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됩니다. 사회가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국가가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선하게 사용되어야 할 권력이 탐욕과 욕망과 욕심과 무관심과 그리고 뇌물과 법이 법의 기능을 상실했던 시대, 그 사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렇게 납치해서 폭행하는 그들에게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을 외우지 못한다고 꽃갱이 자루로 사람을 폭행했던 일들을 생각해보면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가? 라는 문제 앞에 진짜 소름 끼칠 만큼 인간의 탐욕적인 모습 앞에 놀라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문제는 그 모든 것이 뇌물이나 그 모든 것이 재산 은닉에 대한 것이 법적으로 그들을 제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것이 법으로 실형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든 재산은 그의 후손들이 가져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법인명이 느헤미야입니다. 참 진짜 소름 끼치고 징그럽고 지긋지긋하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도대체 기독교인들이 왜 이럴까요? 정말 반성하고 무릎 꿇어야 합니다. 우리부터 나 자신부터 해야 되는 것입니다. 형제복지원에 대한 문제는 이미 한 여당에서 이 문제를 재조사를 요청하고 청원했지만, 그러나 조사의 요청에 대한 문제가 이미 관련된 법안이 아직까지도 계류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에 대하여 이 정치인들은, 이 나라는 관심을 갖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 시대는요, 그 거라사 지방은요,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감금하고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묶어두는 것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누굽니까? 레기온, 군대인 것입니다. 그들은 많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적은 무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악은 절대 혼자 존재하지 않습니다. 악은 사회의 모든 악을 함께 규합합니다. 부정과 불법과 인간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얽어매고 그리고 묶고 똘똘 뭉쳐진 그런 세력, 레기온 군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그 부정과 불법에 함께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부정과 불법을 모른 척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부정과 불법에 대하여 어쩔 수 없어 라는 논리를 가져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존재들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거라사의 무덤가에 있는 귀신을 바라보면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명령하시는 그 명령에 그 주님의 주, 주변에 있던 제자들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명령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바로 세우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캠퍼스, 그리고 우리의 삶의 터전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의와 진리의 진리와 거룩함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신광교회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